자, 우리에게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 장 오 절에서부터 십 절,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오 절과 삼십육 절, 그리고 고린도전서 사 장 오 절 말씀입니다. 설교 제목은 사명은 자라고 명령은 깊어진다입니다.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베냥이나 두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함이라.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전대와 베냥과 신발도 없이 보내었을 때에 부족한 것이 있더냐? 이르되 없었나이다. 이르시되 이제는 전대에 있는 자는 가질 것이요 베냥도 그리하고 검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 살지어다. 자, 고린도전서 사 장 오 절 합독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사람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성경에 따르면은 우리 예수님은 제자들을 부르셨을 뿐만 아니라 때가 됐을 때 가끔씩 제자들을 세상으로 파송하셨습니다. 성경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세 번 파송한 내용이 나와요. 예수님의 사역 초기에 열두 제자를 세상으로 파송하셨고, 사역 중간에 칠십 인 제자를 세상으로 파송하셨고, 사역 말기에 십자가를 지시기 바로 직전에 또한 제자들 열두 제자를 세상으로 파송하셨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뭐냐면은 똑같이 제자들을 세상으로 파송하신 목적은 전도를 위해서 파송하셨는데 목적은 같은데 그 방법은, 하나님의 명령은 그때그때마다, 예수님의 명령은 그때그때마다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어떨 때는 예수님께서 너희는 전대도 가지지 말고 아무것도 가지지 말고 지팡이도 가지지 말고 너 맨몸 하나로 나가라 라고 명령하실 때가 있었, 있었던 반면에 또 어떤 때는 전대도 챙기고 칼까지 챙겨서 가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왜 예수님의 명령은 이렇게 바뀌었을까요? 오늘은 그 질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이 열두 제자를 처음으로 파송하실 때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또 바리새인의 집, 에, 사, 어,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어, 오직 잃어버린 양들, 예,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들에게만 가라. 그리고 내가 갈 때는 전대에다가, 돈주머니죠. 돈주머니에다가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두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도 가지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하나님만 의지하라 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훈련시키실 때 초기에 훈련시키시는 내용은 항상 똑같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훈련을 시키십니다. 그것은 구약에도 명확히 나와 있는데 예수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시키실 때 광야에서 제일 먼저 훈련시키신 것이 하나님만 바라보는 훈련을 시켰습니다. 너는 일도 하지 말고 내가 만나를 줄 테니까 만나만 먹고 나만 바라보아라. 하나님은 만나도 주셨고 옷도 주셨고 신발도 주셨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훈련을 시킨 것이죠. 그들이 훈련소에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열두 제자들의 초기 훈련은 오직 주님만 의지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공급을 직접 체험하게 하시려는 그런 의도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군대에 가보면 군대에서도 똑같아요. 군대에서 가보면 우리가 처음에는 훈련소에 갑니다. 훈련소 가면 우리가 걱정할 것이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 훈련소 가면은 먹을 것도 주고요, 입을 옷도 주고 신발, 군화까지 다 줍니다. 스케줄도 거기 다 짜여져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공급에 대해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훈련소에 있는 사람들은 공급에 대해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훈련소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결코 실탄을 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건 훈련생들이 있는 곳이니까. 전쟁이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 실탄을 주지 않는 것입니다. 하지만 전쟁이 일어나면 모든 상황은 다 바뀌는 것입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식량이 끊어지기도 합니다. 스스로 식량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또 스케줄이 상황에 맞지 않게 벌어지기도 합니다. 스케줄을 그때그때마다 상황에 맞게 새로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더 심각하게는 그때는 전쟁이 일어나면 항상 모든 병사들에게 실탄이 지급됩니다. 실탄을 항상 가지고 있어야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늘 적과 싸워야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예수님이 처음 제자들을 세상으로 보내실 때 그들을, 그들은 믿음의 훈련소에 있었던 것입니다. 아직까지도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있었고 아직까지도 치열한 영적 전투가 벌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 그런 상황 전이었기 때문에 현재 제자 훈련을 받고 있는 열두 제자들을 훈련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들을 세상으로 보내시면서 하나님이 그들의 필요를 어떻게 채우시는지, 또 하나님 그들을 어떻게 보호하시는지 일단 그것을 체험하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우리 신앙소, 우리 신앙생활도 똑같습니다. 처음 믿고 나면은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은혜로워요. 또 기도만 하면은 응답이 되는 것 같습니다. 신앙생활이 별로 어렵지 않게 느껴져요. 그러면서 신앙생활 가지고 고심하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은 이야, 이상하다. 신앙생활 이렇게 은혜롭고 좋은데 왜 저럴까? 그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아직 믿음의 훈련소에 있는 것입니다.
세월이 흘러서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바로 전이 되었습니다. 예수님 사역 말기가 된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제자들을 부르셔서 예수님이 똑같은 명령을 내리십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오 절과 삼십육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전대와 베냥과 신발도 없이 보냈을 때에 부족한 것이 있더냐? 이르되 없었나이다. 이르시되 이제는 전대에 있는 자는 가질 것이요 베냥도 그리하고 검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 살지어다. <clears throat> 이제는 마, 이제는 라는 말이 참 중요하겠죠. 아니, 똑같이 예수님이 열두 제자를 똑같은 사람을 똑같이 세상으로 파송하시면서도 명령이 완전히 바뀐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이제는 이라는 말씀을 붙이십니다. 이제는 전대에 있는 자는 전대를 가득 채워서 갈 것이고 베냥도 가져갈 것이고 검 없는 자는 겉옷을 팔아서 검까지 마련해서 가져가라라고 아주 획기적인 충격적인 변화를 보이십니다. 똑같은 제자에게 이전과는 전혀 다른 명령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제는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이제는 대적이 있을 것이고 박해가 시작될 것이고 세상 속에서 이제는 연습이 아니라 싸워야 할 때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즉 실전의 시간이 다가온 것입니다. 여러분은 자전거를 탈 때 어떻게 배우셨어요? 자전거. 아, 자전거 타시죠? 아시죠? 자전거는 보통 아버지가 애들에게 많이 가르쳐 주잖아요. 어떤 아이가 자전거를 아빠에게 배우고 있었습니다. 자전거 타는 법을 배우고 있었어요. 아버지가 애 자전거를 가르쳐 주기 위해서 자전거 뒤에를 딱 잡고서 막 함께 달려갑니다. 아빠가. 그러니까 아이가 불안해가지고 자꾸 말하는 거예요. 아빠, 손 놓으면 안 돼. 손 놓으면 안 돼. 몇 번 이야기합니다. 알았어. 아빠를 그렇게 하다가 가다 손을 싹 놔버립니다. 왜 놓습니까? 이제 그 아이가 스스로 도움 없이 갈 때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도움 없이 갈 만한 때가 되었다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 전파 현장 속에서 이제는 홀로 서 보라는 것입니다. 즉 악의 세력 앞에서 당당하게 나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의 사랑이 줄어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사랑이 줄어들어서 이렇게 손을 놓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더 깊어진 것이죠. 이처럼 예수님의 두 번째 파송은 이제까지 의존해서 살았던 이 제자들을 독립적인 제자들로 만드는 것이었고, 이제까지 일방적인 은혜의 손길 아래에 있었던 제자들을 책임 있는 순종의 자리로 끌어올리는 그런 훈련의 과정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의 사랑은 항상 한결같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명령은요, 우리의 성숙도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나 이야기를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에 있는 백성들에게 만나를 제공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경제활동을 할 필요도 없었고 농사를 지을 필요도 없었고 목축업을 할 필요도 없었어요. 만나가 주어지니 매일 그것만 먹으면 됐습니다. 하지만 만나가 언제 끊겨졌습니까, 여러분? 요단강을 건너고 이스라엘 땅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만나가 딱 끊겨진 거예요. 만나가 계속해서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너희가 스스로 농사를 짓고 이제는 은혜의 손길에서 순종의 손길로 책임감 있는 순종의 사람으로 변화가 될 때이다, 성숙할 때이다 라고 하시면서 요단강을 건너는 순간부터 만나를 딱 끊으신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처음에는 우리가 믿음의 훈련을 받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믿음의 연수가 많이 쌓였잖아요. 어떤 분은 이십 년, 어떤 분은 오십 년 연수를 자랑합니다. 연수가 쌓여서 이제는 스스로 준비하고 스스로 진리를 붙잡고 싸워야 하는 이제는 사명자가 된 것입니다. 더 이상 훈련생이 아니라 사명자가 된 것이죠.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연수를 증명하는 하나의 방법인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명령은 나의 영적 성장과 더불어서 그 명령은 자라나고 더 깊어지는 것입니다. 제가 청년의 시절 때 워치만니의 간증집을 읽은 적이 있어요. 참 감명스럽게 읽었습니다. 워치만니가 약간 신학적으로는 문제가 있지만 영성이 굉장히 깊은 사람인 것은 확실해요. 그 간증집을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간증의 제목이 뭔지 아세요? 버스표가 없던 날 하나님은 지각하지 않으셨다. <laughs> 그게 이제 간증 제목이에요. 워치만니가 이제 젊은 시절에 우리 감리교 선교사를, 연합감리교 선교사를 통해서 이제 예수를 영접하죠. 그게 천구백이십 년대입니다. 영접하고 가슴이 뜨거웠어요. 그 소문이 났습니다. 워치만이라는 청년이 뜨겁단다. 그래서 시골 마을에서 워치만이를 초청합니다. 우리 부흥 집회를 인도해달라고. 목사도 아니면서 거기 갔어요. 그래서 맨날 며칠을 그냥 있는 힘을 다해서 복음을 전합니다. 그 복음 다, 복음 전파가 끝났는데, 아니 그 시골에서 사례비를 주지 않는 거예요. 근데 워치만이는 돌아갈 버스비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워치만이는 아무에게 말하지 않고 조용히 골방에 들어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보내셔서 저는 이곳에 왔습니다. 주님께서 보내셔서 설교했습니다. 주님이 역사하셨습니다. 우리 가운데 부흥 집회는 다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돌아가는 것도 주님의 몫입니다. 주님, 버스비 주세요 라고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께. 하지만 반응이 없었습니다. 드디어 버스 시간이 돼서 워치만니는 버스 정류장에, 버스 정류장으로 갔다고 합니다. 가서 줄을 섰어요. 앞에 세 명이 서 있었다고 합니다. 자기 네 번째 줄을 섰어요. 하나님께 계속 기도했습니다. 주님, 버스표를 주세요. 한 명, 두 명이 사라지고 자기 앞에 딱 한 명만 남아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어디서 목소리가 들려왔다라는 거예요. 형제님, 리 형제님, 어떤 한 형제가 달려오면서 자기 손에 봉투를 쥐어줍니다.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감동을 주셨는데 순종하지 못하다가 제가 늦었습니다. 미적미적하다 늦었습니다. 이 돈을 꼭 전해드리고 싶어서 여기까지 이렇게 왔습니다. 워치만 니가 눈물이 나와서 봉투를 열어봤더니 정말 거짓말처럼 딱 버스비 할 정도의 돈만 딱 들어있었다라는 거예요. 이 간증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첫째, 하나님은 지각하지 않으십니다. 인간이 보기에는 너무 늦은 것처럼 보이지만 결코 하나님은, 하나님의 타이밍은 어긋남이 없습니다. 그때까지 우리가 기다려야 하는 거예요. 두 번째, 워치만 니는 사람에게 자신의 필요를 알리지 않았습니다. 째째하게 사람에게 알리지 않았어요. 오직 하나님께만 기도했고 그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다른 사람을 감동시키셔서 워치만 니를 도와주게 하셨지요. 셋째, 이 사건을 통해서 워치만 니는 고백하기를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셨다면은 하나님께서 끝까지 책임지신다라는 교훈을 얻게 되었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워치만 니의 사역 초기에 있었던 일입니다. 이 워치만 니는 목사 안수를 받았죠. 그리고 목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 십 년이 흘러서, 세월이 한 십 년이 흘러서 어느 정도 온숙한 목사가 되었습니다. 그 당시 중국은 국공, 그러니까 공산당과 국군이, 그 공산, 국민당이 서로 싸우는 그런 지경이었고, 또 일본이 침략을 했죠. 만주를 침략하고, 일본이 침략을 하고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고 매우 불안전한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이 시기에 워치만 니가 갑자기 비즈니스를 하게 됩니다. 그는 화학 공장을 세운 것입니다. 워치만 니 자신이 과거에 화학을 전공했어요. 대학교에서. 그래서 화학을 알았기 때문에 화학 공장을 세우기, 세웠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워치만 니의 행보로 인해서 교회 안에는 분란이 생겼습니다. 분열이 생겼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데 왜 화학 공장을 세워야 하느냐고 심한 공격을 받았던 것입니다. 워치만 니는 분명히 버스표를 정확하게 구입해 주신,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왜 화학공장을 세워서 경제활동을 해야 하는지 사람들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워치만 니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로지 주께 기도하면서 자신의 계획을 실행에 옮겼습니다. 드디어 화학공장이 완성이 되고 그것이 작동한 지, 공장이 작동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놀랍게도 만주사변이 터진 것입니다. 중일전쟁이 터진 것이죠. 그러면서 화학의, 군대에서 화학의 필요가 많아지면서 워치만 니의 공장은 큰 부흥을 이루게 됩니다. 워치만 니의 화학공장은 전쟁의 영향으로 크게 성장하면서 워치만 니가 마음속에 그 소원하고 열망했던 그 자신의 계획했던 그 사역을 이룰 수 있는 든든한 배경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만이 아시겠죠.
워치만니의 간증에 따르면 버스표를 구입할 돈이 없어서 주실 것을 믿고서 줄을 서 있는 것도 믿음이요, 소원하는 사역을 위해서, 마음에 열망하는 사역을 위해서, 하나님 아시는 그 사역을 위해서 화학공장을 세우는 것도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워치만니의 주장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말씀도 똑같습니다. 예수님의 설명에 따르면 전대가 없이, 한 푼 없이 맨몸으로 가는 것도 믿음이요, 때가 되어서 전대를 채워가고 더 나아가 검을 가지고 가는 것도 믿음이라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것입니다. 단지 예수님의 명령을 받는 사람의 현재 신앙의 위치가, 그 신앙의 단계가 어느 단계에 있는가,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성숙한 자에게 임하는 사명이라는 것은, 사명이라는 것은, 사명은 항상 좁아지고 깊어집니다. 예를 들어 보면 사도 바울은, 우리가 지금 사도행전 계속 보고 있잖아요. 사도행전 이십이, 이십사, 이십사, 이십오, 이십이, 이십칠, 이십팔 쭉 전부 사도의, 사도 바울에 관한 개인적인 이야기 쭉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이 처음에 예수님을 영접했을 때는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부활 예수는 사도 바울에게 복음 전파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물물 가리지 않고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하지만 성령께서 가지치기를 해주셨죠. 너는 아니다. 너는 이방인에게만 가서 복음을 전해라. 너 유럽으로 가야 한다. 그래서 빌립보로 간 거 아니겠습니까? 사명이 좁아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십사 장부터는 사도 바울의 사명이 더 좁아진 것을 우리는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이 새벽에 지금 계속 우리가 함께 말씀을 살펴보고 있죠. 오직 내가 로마에 가야 하리라. 태풍이 불 때, 큰 풍랑이 있었을 때 하나님의 사자가 사도 바울 옆에 서가지고 말씀하시죠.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가이사 앞에 서야 하니 너는 로마까지 가야 하리라. 그 사명이 로마까지 가는 걸로 더 좁아진 것입니다. 이런 좁아지는 사명 가운데서도 사도 바울은 흔들릴 수 없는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명의 변천에 따라서 자기 사명 완수를 위해서 노력하는 그 과정 가운데서 살아계신 성령님을 만났기 때문에 더욱더 마음의 확신을 가지고 사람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 바라보면서 자기 길을 갔던 것입니다. 결국 사명은 좁아지는 것이고 자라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에 비례해서 예수님의 명령은 더욱더 깊어지는 것입니다. 이 설교를 쓰면서 저는 이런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세상으로 보내신 나의 하나님, 그 사랑 앞에 내가 다시 순종합니다. 주님이 보내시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가게 하시고 계속해서 깊어지는 명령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는 준비된 제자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제는 전대도 가지고 검도 가지고 가라 하신 말씀을 따라서 상황을 잘 분별하는 성숙한 제자들이 되어서 끝까지 복음을 위해 싸우는 하나님의 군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게 기도하게 되었어요.
거대한 영토를 가진 캐나다는요, 나무가 많죠. 나무가. 그래서 숲이 많습니다. 이 나무만 팔아도 백 년은 끝도 없이 먹고 살 수 있는 나라가 캐나다입니다. 이 자연의 혜택을 크게 받았죠. 캐나다가 이제 나무를 이렇게 수출하는 과정을 보면 흥미로워요. 산 위에 있는 나무를 깎으면 이제 베어냅니다. 베어낸 다음에 그 나무를 굴립니다. 아래, 아래로 굴려가지고 강가로 띄워요. 그럼 강에서 이제 강가로 이제 온 나무가, 원목이 이렇게 수백 개, 수천 개 한꺼번에 떠내려가지고 밑에 있는 제재소까지 가는 것입니다. 자연적으로. 강 옆에다가 제재소를 만들어 놓은 것이죠. 근데 문제는 이제 가끔씩 가다가 수백 개, 수천 개 큰 원목들이 함께 가다가 엉키고 설키면은 더 이상 내려가지 않고 막히는 거예요. 그때 전문가를 부른다고 합니다. 그것만 하는 전문가가 있대요. 전문가가 오면은요, 수백 개, 수천 개 이렇게 엉켜 있는 나무를 딱 보고 계속 응시를 한대요. 응시를 하다가 시간이 되면은 딱 파악이 되면은 나무를 한두 개만 딱 쳐주면은 그것이 순식간에 또 탁 내려간다라는 거예요. 대단하죠. 신기하죠. 무엇이 그 나무를 막고 있는지, 무엇이 해방하고 있는지를 볼 수 있는 안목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신앙도 가끔씩 내가 떠내려가지 않고 자연스럽게 뭔가 신앙생활 돼가지 않는 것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럼 해도 괜찮을 것 같고 그럴 때가 있는 거예요. 그 우리 신앙이 막혀 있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말씀하시기를 산상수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죠. 말씀해 주셨죠. Yes면 yes, no면 no. 중간이 없습니다. 우리 내가 뭔가 좀 찝찝하면 잘못된 거예요. 그것은 여러분, 내가 찝찝하면서 이러면 안 된다 하자, 그 잘못된 것입니다. Yes면 yes, no면 no입니다. 이것이 아닌데라고 스스로 생각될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신앙이 막혀 있을 때 우리는 결정적인 한두 부분을 터치해줘야 하는데 그것을 제대로 손보지 못해서 내 영적 침체가 오랫동안 지속되는 것을 경험할 때가 있는 것입니다. 신앙의 막힘 현상이 생겼을 때 우리가 그것을 빨리 깨닫지 못하고 빨리 대처하지 못하는 이유는 우리의 마음의 주관적인 생각 때문인 것입니다. 그것을 심리학에서는 마음의 눈, 기독교 심리학에서는 마음의 눈이라고 하는 거예요. 마음의 눈. 우리의 마음의 눈이 내 안에가 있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마음의 눈 때문에 나는 그 눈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기 때문에 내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내가 해석하고 싶은 대로만 해석하고, 내가 말하고 싶은 대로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분명 내 내면에서는 무언가 심각한 신앙의 문제가 있다고 알려주는데도 불구하고 나의 마음의 눈과 내면의 생각은 자꾸 괜찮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가 이번에 몸살인지 몰라도 좀 몸이 아프진 않는데 목이 이렇게 좀 이렇게 온전치가 않아죠. 한 일주일.
가만 생각해 봤어요. 난 내 생각은 내가 건강하다 생각하고 뭐 에너지 왕성하다 생각하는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내 몸은, 내 생각은 그렇지만 내 몸은 아니다. 내가 지금 피곤하다라고 <laughs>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똑같은 거예요. 내 신앙은 내가 뭐 떳떳하다, 뭐, 뭐 잘못 없다 이렇게 하지만 뭔가가 영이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할 수가 있다. 우리에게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뭔가 잘못되고 있어. 너가 하는 행동이 옳은 행동이 아니야. 그때 우리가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우리의 인식과 생각의 치명적인 약점을 설명하기 위해서 조셉 제스트로가 이런 그림을 보여준 적이 있어요. 조셉 제스트로가 보여준 그림 한번 같이 보십시다. 한번. 자, 이 그림 보세요. 자, 이 그림에서 여러분은 오리를 보십니까? 아니면 토끼를 보십니까? 만약 이 그림이 오리처럼 생겼다고 생각하신 사람은 눈을 반대쪽으로 돌려가지고 한번 보세요. 토끼 그림이죠? 여기서 토끼 그림으로 보는 사람은 반대쪽으로 한번 봐보세요. 이게 오리 그림이죠? 그렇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오리 토끼 그림이라는 것입니다. 오리 토끼 그림을 통해서 조셉 제스트로가 소개했던 것은 우리의 마음의 눈입니다. 안타깝게도 우리 인간은 이 그림을 보면서 오리와 토끼를 동시에 볼 수가 없어요. 그것이 인간의 한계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겸손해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다 볼 수 없으니까. 오직 예수님만이 볼 수 있을 뿐이죠. 목사님 나도 다 볼 수 없어요. 동시에. 여러분도 볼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함께 대화를 나누고 함께 이야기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한꺼번에 토끼와 오리를 한꺼번에 볼 수 없으니까 어떤 사람이 그 토끼야 라고 주장하고 어떤 사람이 그 오리야 라고 주장하면서 서로 싸우는 거예요. 불쌍한 것이죠. 바로 이것이 모든 면을 함께 볼 수 없으면서도 혼자 판단하고 행, 혼자 행동하는 인간의 딜레마입니다. 인간의 비극이죠. 아무리 기를 써도 오리로 보일 때는 토끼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아무리 기를 써도 토끼 모습이 보일 때는 오리 모습이 보이질 않아요. 내 시각을 바꿔야만이 보입니다. 그래서 언젠가 언제나 둘 중에서 어느 하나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관점, perspective라는 것은 한편으로는 내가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는, 내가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것이지만 내가 자유롭게 선택한 내 관점 때문에 나는 어쩔 수 없이 한쪽으로 쏘이는, 쏠리는 bias, 즉 편향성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이 편향성이라는 것은 우리가 보고 싶은 대로 보고 판단하고 싶은 대로 판단하고 내가 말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불완전성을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이 편향성이 문제가 되는 것은 사탄이 바로 그것을 부추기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부추기기 때문에.
우리가 무언가 결정적인 신앙적 실수를 했거나 지금 현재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탄은 우리로 하여금 균형을 이미 잃어버린 나에게 괜찮아, 괜찮아, 내 마음의 눈으로만 보면 괜찮아 라고 자꾸 속삭이는 것입니다. 그 결과 인간은 자신의 관점으로만 사태를 보면서 자신의 내면에 어떤 신앙의 문제가 지금 뒤엉켜 있는지 보지도 못하고 객관적인 눈을 상실한 상태에서 영적 침체에 빠져가는 것입니다. 바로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결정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죠. 고린도전서 사 장 오 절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은 심플합니다. 뭐냐면은 하나님의 영역이 따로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역이. 판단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역이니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판단하지 말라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마음의 뜻이라고 그랬죠. 동기입니다. 동기. 동기가 숨은 동기. 어떤 동기를 가지고 행동하고 있느냐. 그것이 중요하겠죠. 우리의 마음의 동기가 올바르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고자 마음 먹고 있다면은 우리의 사명은 계속해서 자라날 것이고 하나님의 명령은 계속해서 깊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른 사람의 자라나는 사명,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 내가 그랬듯이 다른 사람도 그 사명이 자꾸 자라나는 거예요. 그, 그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말씀도 계속 깊어지는 것입니다. 그 명령을 사도 바울의 말씀처럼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는 어떤 때는 전대에 아무것도 가지지 말아야 했고 어떤 때는 전대의 모든 것을 준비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예수님의 인도에 따라서 결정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열두 제자의 행동을 쉽사리 판단하거나 정죄할 수 없는 것이죠. 우리들 신앙의 연수가 더해갈수록 사명은 자라나고 예수님의 명령, 우리를 향한 명령은 깊어지는 것입니다. 그 깊어지는 역사가 계속해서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되 때에 따라서 사명을 주시고 사명이 더더 좁아지고 깊어지지만 또 사명은 자라나지만 우리 예수님의 명령은 더욱더 깊어집니다. 저는 주 앞에서 양심에 꺼리낌이 없는 우리